와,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아, 아니네. 혼자 다니는 줄 알았는데.
오리사호그 뭐야? 겐지
겐지.
야, 호네?
빼. 우리가 빼.
야, 호다.
로드호그 반. 겐지 헤드.
겐지필. 겐좀
한 대.
겐좀 조심해라이. 또 간다. 호그 돌았다. 호그필. 겐지도 돌았지 않을까?
야, 애들 다 돈다, 애들 다 돈다.
돌았네? 새끼들. 둔피층. 나이스
오리사 1피.
헬멧 많은데?
순두부.
야, 아나컷, 아나컷.
로드호그 1피. 나이스 아나컷.
역시 연두부보다 맛있는 순두부지. 연두부가 더 맛있는데?
맛있지.
뭐하는 거야?
맥 벌써 궁이야, 얘? 뭐야?
둔피, 둥커,
맥 스핀 얼마나 했다고 벌써 궁이야?
겐지 컷.
호그필, 호그커.
나이스.
아니, 오리사필, 오리사필.
아, 너무 쉬운데?
게임이 쉽네, 형들.
맥 벌써 궁이노?
겐지 컷.
야, 그러다 훅 간다, 우리.
맥크리 핵이네.
맥 죽었을걸?
맥크리 방금 죽었어.
아니, 하나 나눠.
아, 변명하지 마.
아씨, 새끼야. 씹새끼야.
변명은 나쁘, 커!
뭐야?
아나가 안 보여.
진짜 짜증.
돌렸지?
겐지 컷.
원숭이가 없네.
아, 좀비 씨발, 진짜. 아, 저 말이 되냐, 캐릭이 저게.
로드호그 컷.
상대 뭐식이냐?
야, 지웠다. 컷. 아니, 빼줘야 되는데.
상대 라인이 없는데 앞라인 싸움이 진다는 건 말이 안 돼, 라인 형.
아이고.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이거 못 비비나?
내가 비빌게, 이거.
공 있는데. 못 쓰고 끝나나?
어떻게 비벼야 돼.
아, 해킹 당했어, 씨.
아. 디바 반피.
박밀 없냐? 수비가 없어, 힐러가.
나이스.
겐지 컷.
나이스. 어우, 야.
호그시그마.
이거 봐, 매직 겁나 잘 터지잖아.
둠피 어디야? 둠피 소리니? 시가 보자, 시가 보자.
둠피필.
나이스.
세그시 망해줬어.
나이스.
컷.
아유.
아, 저 대체 돌진을 쳐박으니까.
야, 디겐 부좋아.
호그 1피.
나이스.
필 나이스.
야, 호그 여기 있어, 호그 여기 있어.
호그 부좋아, 호그 부좋아 나이스. 안 하고 바로 채운 후. 둠피 부좋아 커 나이스.
잡았다.
또겐 또겐 또겐.
아, 또 겐지, 겐지. 아이고.
겐지 부좋아.
가자.
겐지한테만 안 물리면 다 자를 수 있는데.
라이나! 라이나 가자고. 그래.
나이스 겐지 컷. 가자 가자 고고.
뭐하나요?
없지, 없지, 없지.
와우.
아! 자폭 날렸는데, 아!
저기요? 뭐예요?
없지, 없지, 없지.
나이스 맥크리.
나이스.
킬로그 독식 씨, 미쳤다. 레게노. 윈스 2층.
2층에 겐지.
위도우 정면?
앞에 땡겨줘 라인이 형.
아이고.
왜 땡겨 쭉 땡겨.
아, 물렸다. 아, 아이고. 아,
온라인 아, 응.
이게 겐지요.
다 잘랐어. 해봐. 똥방 깨줄 수 있어? 윈선 녹여. 컷. 아나 녹이러 갈게.
뒤에 모이라 있는데.
나이스.
아, 아.
레전드네.